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중국의 대표적인 방송사 CCTV 뉴스에 그의 얼굴이 등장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과 업계가 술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그가 몰래 해외로 떠난 것일까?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터져나오는 가운데 김용빈이 중국 음악 시장에 던진 불씨가 과연 어떤 폭발적인 불길로 번질지 그 긴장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특히 CCTV 뉴스라는 상징적인 무대는 단순한 해외 출연이 아니라 중국 전역은 물론 아시아 전반에 걸쳐 국가적인 인정을 의미하는 자리입니다. 평소 글로벌 시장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던 김용빈이 이번에 공식적으로 중국의 음악 무대와 접점을 맺었다는 소식은 곧 K-트로트의 세계화라는 키워드와 맞물려 엄청난 파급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덤 러브비는 드디어 올 것이 왔다. 이제는 진짜 세계 무대다 라며 폭발적인 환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가 왜 몰래 중국으로 향했는가? 라는 의문이 뒤따릅니다. 공식 일정에도 기록되지 않았고 소속사조차 명확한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CCTV 뉴스의 보도가 먼저 흘러나온 점은 충격을 더했습니다. 일부 업계 관계자들은 중국 현지 음악 제작자와 극비리에 접촉한 것 아니냐, 세계적인 대형 페스티벌과 사전 계약을 맺은 것일 수 있다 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사건의 전말을 둘러싼 궁금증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름이 등장한 CCTV 뉴스의 보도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가 단순히 인터뷰만 한 것인지 아니면 무대의 일부분을 선보인 것인지조차 명확하지 않지만 영상 속 그의 표정과 말투에서 느껴지는 자신감은 단순한 깜짝 출연을 넘어 본격적인 진출의 신호탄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중국 음악 시장은 세계 최대 규모 중 하나로 글로벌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아티스트에게는 절대 놓칠 수 없는 무대입니다. 김용빈이 이곳에서 첫 불씨를 지핀 이상 그의 행보는 곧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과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현지 팬들의 반응 역시 심상치 않습니다. CCTV 보도 직후 중국 SNS에서는 한국 트로트 왕자 김용빈이라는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뜨거운 관심을 증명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넘는다. 드디어 중국에서도 그의 무대를 볼 수 있는 날이 오나 라며 기대감을 쏟아냈고, 업계 전문가들조차 그의 음색은 중국 대중음악 팬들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한 깜짝 해외 출연이 아니라 김용빈의 세계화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물론 언론과 업계 전반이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 오를지, 어떤 방식으로 중국과의 협업을 이어갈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시대의 아이콘으로, 그리고 K-트로트를 글로벌 무대에 세우는 선구자로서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것입니다. 앞으로 공개될 그의 행보가 과연 또 어떤 충격적인 반전을 불러올지 모든 시선이 김용빈이라는 이름 세 글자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름이 CCTV 뉴스 자막에 등장하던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은 눈을 의심했다. 한국의 트로트 가수가, 그것도 최근 가장 뜨거운 인물로 꼽히는 김용빈이 왜 중국 국영방송에 나타났을까? 단순한 홍보성 보도였는지 아니면 그가 직접 출연해 어떤 메시지를 전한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은 순식간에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1. CCTV 뉴스에 비친 김용빈의 얼굴. 보도에 따르면 CCTV 뉴스는 글로벌 음악 교류의 새로운 물결이라는 주제로 특집을 진행하며 김용빈을 언급했다. 화면 속 김용빈은 짧은 인터뷰를 통해 음악은 국경을 초월한다. 트로트 역시 그 힘을 가지고 있다. 고 말하며 진지한 표정을 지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중국 현지 팬들뿐 아니라 한국 팬들까지도 이제는 진짜 글로벌 무대로 나가는구나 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가 사용한 몇 마디의 중국어 인사말은 현지 네티즌들 사이에서 발음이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는 평가를 받았다. 2. 몰래 출국 논란의 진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불거진 것이 바로 몰래 출국 논란이다. 김용빈의 공식 일정표에는 중국 방문 기록이 전혀 없었고 소속사도 CCTV 출연 사실을 사전에 공지하지 않았다. 그 때문에 팬들은 혹시 비밀리에 해외 활동을 준비한 게 아니냐, 대형 계약을 앞두고 언론 통제를 한 것 같다 라는 추측을 내놓았다. 일부 언론은 중국 음악 시장의 거물급 인사들과 비공식 회동이 있었다 라는 보도를 내며 불씨에 기름을 부었다. 소속사 측은 다급히 공식적인 스케줄은 아니었으며 단순히 교류 차원에서 잠시 인터뷰를 진행한 것이라고 해명했지만 팬들의 의심은 쉽사리 사라지지 않았다. 무엇보다 김용빈이 CCTV라는 국가방송에 등장한 이상 단순한 잠시 인터뷰라는 설명으로는 부족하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다.
3. 중국 음악 시장이 가지는 상징성. 중국은 세계 최대 규모의 음악 소비 시장 중 하나로 스트리밍 플랫폼과 라이브 콘서트 산업 모두에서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 중이다. 특히 전통 음악과 대중음악을 접목하는 시도가 활발한 만큼 한국 트로트의 매력과 결합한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실제로 중국의 음악평론가 장웨이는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을 직접 전하는 스토리텔링이다. 중국 관객들도 그 매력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의 CCTV 출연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중국 시장 진출의 신호탄이라고 해석한다. 특히 최근 중국 내 한류 규제가 점차 완화되는 분위기 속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새롭게 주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4. 팬덤 러브빈의 폭발적인 반응. 팬덤 러브빈은 이번 소식을 듣자마자 온라인에서 대규모 응원 캠페인을 벌였다. 중국어 번역 자막을 달아 인터뷰 영상을 공유했고, 웨이보와 틱톡에서는 용빈은 우리의 글로벌 프린스라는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1위를 차지했다. 한국 팬들은 이제 드디어 우리 가수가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구나 라며 자부심을 드러냈다. 일부 팬들은 심지어 중국으로 건너가 김용빈의 다음 일정을 직접 확인하겠다는 의사를 밝히며 팬덤 내 분위기는 말 그대로 폭발 직전의 에너지로 가득 차 있다. 5. 소속사와 업계의 긴박한 움직임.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내는 동시에 뒤늦게 중국 음악 제작사와의 협업 가능성을 검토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졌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미 몇몇 대형 공연 기획사에서 김용빈에게 초청 제안을 한 상태이며 연내 대규모 콘서트 개최도 물밑에서 논의되고 있다. 업계는 이번 CCTV 출연을 계기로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아시아 음악 시장 전체를 흔드는 핵심 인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본다. 또한 K-팝 아이돌과는 또 다른 성숙한 무대 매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에서 현지 음악 관계자들이 그의 무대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 시장에 K-트로트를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는 순간 김용빈은 역사상 최초의 글로벌 트로트 아이콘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평가까지 나왔다. 6. 향후 행보에 대한 기대와 불안. 그러나 모든 것이 장밋빛만은 아니다. 일부 팬들은 너무 급격한 해외 진출은 한국 활동에 소홀해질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한다. 특히 김용빈이 한국 팬들에게 가까운 가수라는 이미지를 지켜온 만큼 해외 활동이 잦아지면 거리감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용빈이 CCTV 뉴스라는 전례 없는 무대에 등장했다는 사실 자체는 더 이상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다.
앞으로 그가 중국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지 혹은 대형 음악 페스티벌에 초청될지는 아직 불투명하지만, 이번 사건을 계기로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확실히 중국 대중의 뇌리에 깊게 각인되었다.